봄꽃이 만발한 요즘 곳곳에서 봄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천안에서도 만개한 벚꽃길을 배경으로 제6회 천안 북면 위례 벚꽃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제6회 천안 위례 벚꽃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올해 6회를 맞는 이번 축제는 4월 14일과 15일 이틀 동안 북면 일원에서 개최됐는데요. 소통과 화합으로 모두가 하나 되는 축제를 주제로 북면의 아름다운 벚꽃길을 널리 알리고 방문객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또 우리 위례 벚꽃 축제를 그동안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끝까지 좋은 구경하시고 같이 어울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민 모두가 이렇게 길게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아름다운 천안, 행복한 천안 시장님과 같이 만드는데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북면은 천안의 청정지역으로 연춘리부터 운용리까지 약 15km 구간의 벚꽃길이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요. 축제는 개막식과 축하 공연, 불꽃놀이, 버스킹 공연 등을 시작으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 밖에도 축제 기간 동안 추억의 민속놀이, 벚꽃가요제, 어린이 사생대회 등을 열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마당을 제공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꽃처럼 펴요. <laughs>
기분이 좋아요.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같이 꽃 보러 왔는데 너무 예뻐요.
방문객들은 만개한 벚꽃길을 걷고 다양한 축제 프로그램을 즐기며 봄날의 정취를 만끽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